사랑하는 홍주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어제는 홍주교회 창립 42주년 감사예배를 준비하는 최종 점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창립 42주년 감사예배와 축하예식을 위해 성도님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물질과 시간을 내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홍주교회를 지켜주시고 새롭게 3대 담임 목사님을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꿈꾸는 성도, 성령 충만한 일상, 사랑의 이야기가 있는 홍주교회, 우리가 홍주교회입니다. 지금까지 홍주교회 HBC 뉴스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